안녕하세요. 골프 닥터 김사부 김성구 프로입니다. 대부분 아마추어 골퍼라면 누구나 엎어치는 스윙 교정하기와 몸이 덤비는 스윙 교정하기, 이 두 가지는 한 번쯤 고민을 했거나 지금도 교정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일 겁니다. 오늘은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인 엎어치는 동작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레슨을 보시고 내가 어떤 유형의 골퍼인지 유형별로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엎어치는 동작의 원인 중 하나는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백스윙 시작을 하고 다운스윙 때 오른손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게 되면 샤프트가 가파르게 발생하면서 엎어치는 동작이 발생합니다. 한 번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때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때 오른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이렇게 엎어치는 스윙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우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때 손에 힘을 뺀 채로 중력의 힘으로만 이렇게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공을 치게 되면 엎어치는 스윙을 방지할 수 있어요. 우선 공을 한번 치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들고 그리고 손에 힘을 뺀 채로 하프 다운까지만 이렇게 힘을 빼주세요. 둘, 셋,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힘을 빼는 연습을 반복하면서 공을 치게 되면 엎어친 동작을 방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엎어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 엎어치는 경우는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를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보통 오른쪽 어깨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다운스윙 때 상체와 클럽의 공간이 없어지므로 엎어치는 스윙이 쉽게 나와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부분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때 최대한 상체가 오른쪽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내 상체, 내 명치가 오른쪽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팔로 한번 내려보세요.
다시 팔로 한번 내려보세요. 그럼 느낌엔 상체가 이렇게 닫혀있는 느낌이 나지만 막상 공을 칠 땐 상체가 닫혀있는 느낌보단 적당한 밸런스가 나와서 훨씬 더 스윙이 잘 나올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공을 쳐볼게요. 백스윙 들고 상체 회전을 최대한 오른쪽을 바라보게 하면서 공을 쳐보는 거예요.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상체가 빠르게 덮이는 골퍼의 유형은 다운스윙 때 상체 회전을 최대한 막아주면서 엎어치는 동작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운스윙 때 릴리스가 안 되는 유형입니다. 릴리스가 안 되는 유형인데 보통 릴리스가 안 되게 되면 공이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갔는데 이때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지 않기 위해서 엎어치는 보상 동작으로 스윙을 해야 공이 바로 가는데, 그래서 엎어치는 동작이 릴리스가 안 되는 경우에 나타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들고 릴리스를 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돼서 스윙이 엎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정 방법으로는 왼손으로 클럽을 잡고 오른손으로 왼팔꿈치를 감싼 뒤에 백스윙을 들고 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오른손의 역할은 임팩트 시점, 즉 팔이 내려와서 임팩트에 도달하는 시점에 오른손의 역할은 잡아주는, 정지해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정지해주는 연습을 하면 임팩트 시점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려오고 오른손으로 잡아주고 릴리스가 되게 만들어준다면 적절한 타이밍에 릴리스가 나와 공은 우측 방향으로 열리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임팩트에서 멈춤을 이용해서 공을 오른쪽으로 보내지 않게 해야 엎어치는 동작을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엎어치는 교정하기 위한 세 가지 원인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른손의 과도한 사용, 상체의 빠른 덮임, 그리고 릴리스의 늦음은 각각 교정하는 방법을 꾸준히 연습하면 엎어치는 동작을 극복하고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을 겁니다.